네, 반갑습니다. 네, 잇템입니다. 드디어 이제 4시간 정도 후면 사전 예약이 시작이 되는데요. 자급제로 구매하실 분들은 총 5가지 사이트가 있어요. 네, 애플 공식 홈페이지가 있고 쿠팡이 있고요. 위메프, 하이마트 쇼핑몰, 그 다음에 11번가가 있습니다. 총 5가지 사이트 중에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서 구매를 하면 되는데, 일단 애플 공식 홈페이지는 할인이 1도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일단 여기부터 하지 마시고, 아무래도 쿠팡하고 11번가에 몰릴 것 같아요. 나는 할인 안 받아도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애플 공홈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애플 공홈은 따로 카드 등록하는 데는 없어요. 네, 주문할 때 카드 등록해서 주문을 해야 됩니다. 주소는 미리 등록이 가능합니다. 지금 쿠팡 사이트에 들어와서 아이폰12 검색을 하면요, 벌써 사이트에 올라와 있어요. 지금 아이폰12 블랙 애플케어 플러스 선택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블랙, 블루, 그린, 레드, 화이트 중에 선택할 수 있죠. 64기가로 해서 화이트로 선택을 하게 되면은 금액이 109만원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옵션을 선택해서 결제를 하면 됩니다. 지금 무이자 할부 혜택이 나와 있죠. 삼성카드, 국민카드, 신한카드, 현대카드, BC카드, 롯데카드, 거의 모든 카드가 무이자 할부는 다 돼요. 판매 시작을 안 해서 그런지 카드 할인에 대한 정보는 아직 없어요. 무이자 할부만 표시를 해놓았고 아직 그 카드 할인이 얼마 될지는 표시가 안 돼 있습니다. 12시 넘어서 카드 할인이 표시될 수 있으니까 그걸 잘 보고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맨 밑에 보면은 쿠팡 홈이 있고 옆에 마이 쿠팡이 있잖아요. 네, 마이 쿠팡 들어가서 주소랑 신용카드 미리 등록을 해 놓으세요. 네, 위메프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위메프도 마찬가지로 맨 위에다가 아이폰12 검색을 하면 바로 나오죠. 맨 위에 아이패드 에어 사전 예약 이렇게 나오죠. 이걸 클릭합니다. 아직까지 12시가 안 돼서 아직 아이폰 12는 안 올라왔어요. 혹시 쿠팡이나 11번가에서도 구매를 못했을 경우에는 여기를 한번 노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엔 11번가 들어가시면은 딱 그냥 11번가 들어가자마자 23시 00시 사전 예약 예고, 아이폰 자급제 12, 12 프로 이렇게 있는데요.
네, 이거를 클릭해야 되고 옆에 있는 T 공식 대리점 이거 클릭하시면 안 돼요. 자급제폰 왜 좋은가요? 이렇게 나오죠. 자급제폰. 네. 지금은 솔드 아웃으로 막아놨는데 00시에 풀리겠죠. 네. 보시면은 국민농협 하나시티 신한 10% 네, 할인이 됩니다. 네, 그리고 애플케어 플러스도 10% 특별 할인이 되고요. 배송은 무료 배송이고 24일에 도착 확률이 80%예요. 네, 24일에 도착 확률. 그러니까 배송이 상당히 빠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하이마트 쇼핑몰이 있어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 아이폰12 네, 검색을 합니다. 한번 볼게요. 이게 00시에 풀리겠죠. 네, 지금은 솔드 아웃 상태인데 아이폰12 프로 128기가 네, 최대 혜택가가 128만원. 지금 카드 혜택이 삼성 7%, 하나 7%, 전북 7%입니다. 네, 최대 7만원을 할인을 해주네요. 네, 지금 이렇게 5가지 사이트를 살펴봤는데요. 일단 쿠팡이랑 11번가를 먼저 도전을 해보시고 이게 안 되면은 하이마트나 그 다음에 위메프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12시 딱 되자마자 주문에 성공을 해야 이제 배송을 좀 빨리 받을 수 있겠죠. 아니면은 좀 배송이 느릴 것 같으니까 네, 준비를 잘 해놓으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구매 꼭 성공하시고요. 네, 구매 성공하신 분들은 영상에 댓글 네, 남겨주시면은 축하해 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